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39장 1절부터 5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그는 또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을 만들었으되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에 섞어 정교하게 짜고 에봇에는 어깨받이를 만들어 그 두 끝에 달아 서로 연결되게 하고 에봇 위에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붙여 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거룩한 옷을 만들었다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본문의 말씀을 보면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다라고 시작합니다. 본문에 그들이 만들었다라 해서 그들이란 성막을 건축하는 일에 있어서 총 책임자였던 브살렐과 그의 조력자 오홀리압 그리고 두 사람의 지시 아래 성막 건축에 참여한 봉사자들을 일컫습니다. 지금까지 성막과 성물들을 제작한 이들은 일이 완료되자 이제 성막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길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의 의복 제작을 시작한 것입니다. 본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대로 라고 하는 말은 모세가 여호와께서 지시하는 대로 한치 오차 없이 그대로 직무를 수행했다는 말씀입니다. 이런 표현은 본장에서 반복하여 나타납니다. 이는 모세를 비롯한 성막 건축가들 그리고 자원봉사자들이 한마음이 되어서 여호와의 명령에 절대 복종하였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후로 대제사장의 의복 양식을 살펴보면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알려주신 방법대로 만들기 위해서는 고도의 온갖 기술과 수많은 시간 그리고 노력을 들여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잔꾀나 요령을 부려서 자기들 마음대로 의복 모양을 고치지 않고 하나님의 지시와 조금도 다름없는 의복을 만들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기울였던 것입니다. 이처럼 주의 사역을 위임받은 자들에게 요구되는 가장 참된 자세는 충성이라는 사도 바울의 가르침을 실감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고 말씀했던 것입니다.
본문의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한 옷이라고 하는 말에서 제사장들이 정교한 의복을 입어야 했던 이유가 바로 그 성소 안에서 섬기기 위한 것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소란 폐쇄된 공간이었으며 제사를 드릴 때는 피를 튀겨가며 짐승을 잡고 불로 그 고기를 태워야 했습니다. 따라서 단지 사람이 생각하기에 실용적 측면에서라면 성소에서는 아름답고 화려한 의복을 입기보다는 허드렛 일을 할 수 있는 간편한 옷을 입는 것이 더 격에 어울렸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에게 오히려 성소에서 더 아름답고 우아한 옷을 입게 하셨습니다. 이는 제사의 의미가 단지 짐승을 잡아 죽이고 태우는 행위 자체에 있던 것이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악한 죄인이 나아간 데에 더 깊은 의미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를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드림으로 말미암아 영광되고 또 복되고 형통하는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이 입는 옷을 만들라고 하는 말씀은 제사장들의 옷 말고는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처럼 사람을 위해서 옷을 지어주라고 한 사람이 제사장인데 여호와께서는 제사장을 위해 옷만 지어주라고 하신 것은 아닙니다. 여호와께서는 제사장을 위해서 땅까지 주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에 더 나아가서 여호와께서는 제사장이 살 집도 지어주라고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여호와께서 제사장들이 입는 옷을 만들어주고 집도 지어주고 각 지파별로 땅도 주라고 말씀하신 것은 무슨 이유겠습니까? 첫째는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일을 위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포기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제사장들이 여호와를 위해 세상의 일을 포기하였기 때문에 여호와께서는 그 대가로 성도들에게 땅과 집과 옷을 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둘째는 제사장들이 하는 일이 여호와와 사람들을 연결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제사장들이 하는 일이 여호와만을 위해서 하는 일이라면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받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그러나 제사장은 여호와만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위해서도 일을 하기 때문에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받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을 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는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는 죄사함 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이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은 바 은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 모든 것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제사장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세상 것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의하면 여호와께서는 분명히 제사장들이 일할 곳이 성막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사장들에게 성막에서 살라고 말씀하지는 않았습니다. 이것은 제사장들이 여호와 앞에서 일을 하지만 사람들 앞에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제사장 가운데서도 대제사장이 입어야 할 옷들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대제사장들이 입는 옷을 보게 되면 일반 제사장들이 입는 옷과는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일반 제사장들이 입는 옷이 수수한 데 비해 대제사장이 입는 옷은 화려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처럼 대제사장들이 입는 옷이 다른 제사장들이 입는 옷과 달리 화려한 것은 대제사장들이 하는 일이 영광스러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물론 대제사장 일반 제사장들과 인간적으로 보면 같은 사람이지만 여호와께로부터 맡은 일에 있어서는 일반 제사장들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대제사장과 일반 제사장들을 비교해서 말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다만 대제사장이 다른 제사장들보다 화려한 옷을 입는 것은 대제사장이 일반 제사장과 전혀 다른 사람이라기보다는 대제사장이 하는 일이 다른 제사장들 하는 일과는 다르기 때문이라 하는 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이러한 제사장의 옷은 한편으로는 정교해야 하며 다른 한편으로는 거룩해야 한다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정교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흠이 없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대제사장의 옷이 흠이 없어야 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흠이 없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흠이 없으시니 하나님 앞에서 제사를 드리는 대제사장도 흠이 없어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처럼 하나님 앞에서 흠이 없어야 하는 것은 제사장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흠이 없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어서 거룩해야 한다는 것은 세상으로부터 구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으로부터 대제사장들이 구별되는 것은 대제사장이 스스로 세상을 떠나 사는 것으로서 가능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대제사장이 세상으로부터 구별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만 가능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만 거룩하게 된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성경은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의하면 모세가 순종하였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고 하는 얘기는 이제 오늘 성경의 모든 일곱 번 나옵니다. 대제사장의 옷을 만드는 과정에서 나오는 말씀인데, 이 가운데 첫 번째는 모세가 대제사장의 거룩한 옷을 만들었다는 구절에 나옵니다. 두 번째는 모세가 대제사장의 옷을 만들었다는 구절에 나옵니다. 세 번째는 모세가 대제사장의 에봇 견대의 보석을 깎아 달았다는 구절에 나옵니다. 네 번째는 모세가 대제사장의 흉패를 만들어 달았다는 구절에 나옵니다. 다섯 번째는 모세가 대제사장의 겉옷에 금방울과 석류를 매달았다는 구절에 나옵니다. 여섯 번째는 모세가 대제사장의 세마포로 두건과 관을 만들었다는 구절에 나옵니다. 일곱 번째는 모세가 대제사장의 거룩한 패를 만들었다는 구절에 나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결국 제사장이 입는 옷을 만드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모세가 순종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알아야 될 것은 모세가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말씀을 전했고 이 말씀을 이제 전해 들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그 성막에서 이 봉사하는 이들이 이 모세의 말에 순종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아론과 제사장들은 그 말에 순종해서 만든 옷을 입고 여호와 하나님 말씀대로 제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이어서 본문은 그는 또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을 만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행한 사람, 즉 베를 짜거나 수놓는 기술이 뛰어나 대제사장 의복 제작을 주도했던 오홀리압을 지칭합니다. 대제사장의 의복 제작 역시도 오홀리압 혼자의 힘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그의 지휘를 받은 여러 많은 자원봉사자들에 의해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오홀리압이라고 하는 대표자만 거론하는 것은 그 일을 주관하는 지도자의 중요성을 잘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대제사장이 입는 옷을 가리켜 에봇이라고 하는데 에봇은 지금으로 말하면 조끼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본문의 에봇은 입다라고 하는 말에서 유래한 것인데 문자적으로는 의복이라는 뜻을 갖고 있지만 본절에서는 대제사장의 의복 가운데 하나를 가리킵니다. 이는 대제사장이 입었던 옷으로서 소매가 없고 앞부분은 무릎까지 내려오며 앞부분과 뒷부분은 어깨 위에 견대와 허리띠로서 연결되어 있는 조끼 모양의 옷이었습니다. 이러한 에봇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공교히 짜서 만든 찬란한 것이었으며 대제사장은 에봇의 견대에는 12지파를 상징하는 보석을 좌우에 달고 에봇 위 가슴 부위에 흉패를 메었는데 12지파를 상징하는 보석을 12개를 달았습니다. 이처럼 찬란한 에봇을 입어야 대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한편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해 특별히 옷을 지으라고 한 것은 대제사장의 경우밖에는 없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의 옷을 지으라고 말씀하신 데는 뜻이 있습니다. 그것은 대제사장이 하는 일이 특별한 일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므로 대제사장이 특별한 지위에 있었는데 대제사장이 특별한 지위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성막에서 제사를 지낼 때 특별한 일을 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성막의 구조를 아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그러면 성막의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성막의 구조는 성도들이 제물을 드리는 성막들과 제사장들이 기도를 드리는 성소와 대제사장이 말씀을 대하는 지성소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주로 성도들은 자신들을 위해 제물을 드리고 제사장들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비해 대제사장이 하는 일은 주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위한 것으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대제사장이 가장 막강한 권한을 가진 것과 함께 가장 큰 책임을 갖고 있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대제사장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겠습니까? 대제사장의 옷의 겉모습을 보면 대제사장이 하는 일이 어떤 일인가를 잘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대제사장의 옷을 보면 겉으로 볼 때 성막의 커튼과 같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막의 휘장이 가늘게 꼰 베실 위에다 금색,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놓은 것처럼 대제사장의 옷도 가늘게 꼰 베실 위에 금색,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놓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대제사장 자체가 성막의 역할을 한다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사장들이 많이 있지만 대제사장은 하나밖에 없는 것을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에 나와 있는 성막이 하나이듯 대제사장도 하나였다는 말입니다. 이처럼 옷을 짜는데 재주가 필요한 것은 대제사장의 옷이나 성막의 휘장이나 수를 놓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대제사장의 옷에 수를 놓으려면 가늘게 꼰 베실 위에 금색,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를 놓아야 하는데 능수능란한 재주가 없다면 수를 제대로 놓을 수 없기 때문에 정교하게 짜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스라엘 기술자들이 애굽에 있을 때의 훌륭한 직조 기술과 금속 재련 기술을 익혔을 것입니다. 하지만 애굽에서 익혔던 기본적인 기술보다는 여호와의 영이 주신 지혜로 말미암아 대제사장의 옷을 더욱 영화롭고 아름답게 만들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지혜와 총명과 재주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베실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거친 삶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대제사장의 삶이 여호와 앞에서는 영화로운 것이지만 사람들 앞에서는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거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거칠지만 이것을 다 이제 이런 삶을 살아나가야 되는 것은 그가 철저히 하나님 말씀 앞에서 낮아져야 되는 것이고, 낮아짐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본문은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가는 베실에 섞어 정교하게 짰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절에 금을 얇게 쳤더라고 하는 말을 직역하면 그들이 금판을 두드려 펼쳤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먼저 순금 덩어리를 몇 개의 조각으로 나누고 그 조각들을 망치로 두들겨 얇은 금속판으로 만든 뒤 얇게 펴진 금속판을 아주 가늘게 오려서 금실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여 만든 금실을 여러 가지 다른 색실과 섞어 짜서 아름다운 옷감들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에봇 제작 과정에 사용된 금실 제작 과정을 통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뛰어난 금속 재련술과 세공 기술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본문에서 정교하게 짰다라고 하는 말은 능수능란하게 짰다는 말인데, 솜씨 있게 옷을 짜야 하는 것은 각양각색의 실로서 천을 짜고 그 위에 금을 얇고 가늘게 만들어 자수를 놓는 일은 고도의 기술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따라서 능수능란하게 짜라고 한 것은 옷을 만드는 것이 많은 재주를 필요로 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본절은 대제사장의 의복 제작에 헌신한 자원봉사자들이 지혜를 모으고 심혈을 기울여 에봇을 제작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에봇의 모양과 양식은 이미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다 보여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실제로 제작하는 데는 많은 지혜와 노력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이는 우리에게도 중요한 교훈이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여야 하며 더불어 이 일에 임하는 자세에 있어서도 단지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마지못해 한다는 자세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봇을 만들었던 모습처럼 심사숙고하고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말미암아 좋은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금을 얇게 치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에 앞서 생각해야 할 것은 여기서 나오는 금이 순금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순금은 여러 번 단련한 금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 번 단련한 금과 같은 믿음은 간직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금과 같이 단련한 믿음은 다시 하나님을 위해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본문은 에봇에는 어깨받이를 만들어 그 두 끝에 달아 서로 연결되게 하였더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말씀을 하고 있는데 직역하면 그래서 그것들이 결합되게 하였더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는 결국 에봇의 가슴 부분과 등 부분이 어깨받이의 끈에 의해서 하나로 연결되게 하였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처럼 조끼처럼 생긴 에봇 가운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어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성경에서 어깨를 중요시하는 것은 어깨가 겉으로 보기에 멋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그보다는 어깨의 역할이 중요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어깨가 중요한 것은 어깨가 짐을 지는데 가장 적합하기 때문입니다. 대제사장이 할 일이 바로 짐을 지는 것이라고 하는 말인 것입니다. 대제사장이 짐을 지는 것도 자신을 위해 지는 것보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짐을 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을 위해서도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짐을 지는 것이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는 죄인들이나 하는 일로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대제사장이 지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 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셔서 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결국 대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지는 짐이 영광스러운 것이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견대를 만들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견대는 어깨띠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견대의 앞과 뒤를 연결하는 띠를 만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처럼 견대의 앞과 뒤를 연결하는 견대가 필요한 것은, 띠가 필요한 것은 띠가 없으면 옷이 아래로 흘러내릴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를 믿음으로 생각하면 더욱 중요한 뜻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대제사장의 견대 띠에 이스라엘 견대에 이스라엘 12지파의 보석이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결국 대제사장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깨에 메고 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12지파가 대제사장의 어깨에 달렸는데 대제사장이 이스라엘을 단단히 믿음으로 붙잡고 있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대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앞에서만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뒤에서도 보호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으로 승리하려면 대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데서나 보지 않는 데서 앞에서나 뒤에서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믿음으로 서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생각해야 하는 것은 에봇의 두 끝을 달아 서로 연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로 묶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대제사장에게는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의 갈등을 풀어야 할 책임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에봇의 두 끝을 달라고 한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에봇의 두 끝을 달라고 한 것을 모두를 공평하게 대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모든 사람들을 공평하게 대할 때만 갈등이 없어지고 하나가 될 수 있으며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들을 공평하게 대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모든 사람들을 대제사장의 어깨에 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대제사장이 모든 사람을 책임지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본문은 에봇 위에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붙여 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에봇을 매는 띠는 에봇에 매는 허리띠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에봇을 매는 띠는 허리 부분에서 에봇의 앞면과 뒷면을 메어주는 띠를 가리킵니다. 이 허리띠는 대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할 때 에봇과 그 위에 부착된 판결 흉패가 흔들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에봇을 몸에 단단하게 밀착시켜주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한편 본문의 에봇에 붙여 짰더라고 하는 말은 띠를 따로 만들어서 에봇에 붙이지 말고 에봇을 만들 때 띠까지 함께 만들어서 띠가 에봇에 속하는 일부가 되도록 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한편 성경에서 띠를 띈다고 하는 것은 수고와 봉사를 의미합니다. 이처럼 에봇에 매는 띠를 에봇에 붙여 짜라고 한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에봇에 매는 띠는 지금으로 말하면 허리띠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의하면 하나님께서는 에봇에 매는 띠를 에봇에 매지 말고 에봇에 붙여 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에봇에 매는 띠를 에봇에 붙여 짜라고 말하는 것은 에봇과 에봇에 매는 띠는 둘이 아니라 하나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